맨 얼굴로 다니는 걸 좋아하고 흐린 색소까지 치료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, 그런 경우에는 나이가 들게 되면 얼굴에 여러 가지 색소가 생기게 됩니다. 뭐 기미도 생기게 되고요. 우리가 잡티라고 통칭하는 흑자나 검버섯 같은 것들도 생기게 되고, 비립종도 생기게 되고요. 피지선증식증이라는 것도 생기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체리 혈관종이라고 해서 붉은 반점 조그만 것들도 생기게 되고, 또 나이가 들면서 피부는 얇아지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데, 여러 가지 그런 피부 질환들, 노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피부 질환들을 치료하는 방법들은 다 개개인별로 각각의 또 맞춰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색소 레이저를 하고 나다 보면 이게 흐리흐리하게 남아있는 색소들이 있는 분들이 있거나, 아니면 일 차 치료를 색소 치료를 하고 나서 이제 남는 흐린 색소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은 보통 색소 치료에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아이피엘이나 아니면 레이저 토닝 같은 시술로 잘 제거가 안 됩니다. 근데 이제 그런 흐린 색소가 있으면 화장하면 커버가 되니까 그 정도에서 만족하시는 분들은 뭐 거기까지만 치료를 하시면 되지만, 또 맨 얼굴로 다니는 걸 좋아하고 흐린 색소까지 치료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, 그런 경우에는 좀 더 멜라닌 색소의 그 흡수도가 높은 파장대 레이저 중에서 어, Q-switch 레이저라고 해서 조금 더 파괴력이 좋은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고요. 물론 그런 치료를 한다고 해도 착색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피부과 의사하고 충분히 상의를 해서 조심스럽게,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루비 레이저를 이용해서 fractional하게 쏘는 방식으로 치료하고 있는데, 보통은 이 주에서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흐린 색소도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만약 흐린 색소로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으면 내원하셔서 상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